스튜디오 콘크리트는 뭐 디자이너, 그다음에 그림 그리는 친구, 그다음에 촬영, 어, photographer, 어, 뭐 미술가, 설치 미술가, 큐레이터 등등 되게 다양한 그 창작이라는 기반에 둔 어, 그런 아티스트들이 함께 모여서 뭐 전시나 아니면은 뭐 어떤 기획적인 프로젝트, 아니면 외부 대외적인 어떤 프로젝트도 같이 콜라보레이션하고 그렇게 어, 같이 창작을 활동을 하는 그런 집단입니다.
음.
프로젝트의 발원지는 이 콘크리트라는 무대, 그리고 많은 창작자들이, 그리고 또 그들과 함께하는 관객들이나 대중들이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 그 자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어, 향유하는, 우리가 서로 교류하고 소통하는 어떤 규칙들, 질서에 우리가 중독되어 있고 마치 그것밖에는 없는 것처럼. 어, 하지만 그게 인간성의 전부일까? 그것이 음, 의미하는 바, 그것이 상징하는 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어떤 현재적, 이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현재적 인간상이 우리의 전부일까라는 의구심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다른 교류의 방식을 통해서 우리의 다른 가능성을 모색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혹은 갈증을 느끼며 <laughs> 일일일일이라는 프로젝트를 발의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제안을 딱 받았을 때 너무 솔깃했었어요. 되게 솔깃했었고, 아, 이, 진짜 그냥 무릎을 탁 칠 만한 정도의 그냥 명쾌함이 있었거든요. 이게 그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라는 질문 받고 나서 어, 너무 좋다. 그, 그 다음에는 어떻게 구체화가 될지는 모르지만 이게 그냥 선, 선뜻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작가로서도 그림을 그릴 때 이게 뭐 금액으로만 환산이 돼서, 물론 근데 그게 지금 시대에서는 어쩔 수 없는 방식이긴 하지만 그렇지 않고 다른 방, 이런 방, 물물 교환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어, 그게 뭐야? 약간 여러 가지 물음표를 던져주는 행위 자체가 되게 재밌겠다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제, 제 그림으로 첫 선을 보이는 이벤트긴 하지만 첫 참여자로서 기꺼이 이렇게 그냥 뭐 부족한 점 없이 그냥 잘 이벤트가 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그림 그릴 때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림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약간 힘을 빼고 되게 캐주얼하게 그냥 요가 하듯이 그냥 수련하듯이 그냥 하루의 일과를 가볍게 시작하듯이 그리는 그림들이 있는데, 그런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그런데 이제 반대로 이제 신청 온 결과물 작-, 작업들도 봤을 때 되게 다채로운 것들이 많아서 저 되게 의외로 생각보다 되게 좀 재밌게 훑어봤었던 기억이 있고, 음. 근데 한 가지 조금 더 아쉬운 점은 제가 그러니까 이게 작가의 작업물과 교환이 될 예정이다라고 하니까 그냥 이제 그림을 그리지 않은 사람들도 아, 이게 뭔가 작업물로 교환을 해야 하는 건가라는 그런 시야, 생각의 시야가 좀 좁아진 듯한 느낌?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전투적으로 좀 더 쉽게 좀 이벤트를 홍보를 알렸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조금은 그 방식에서는 저희가 좀 어렵게 전달을 하지 않았었나 처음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일 년 뒤인 이번, 이번 일일일일 이벤트는 조금 더 쉽게 다가가고자 좀 더 엑스포처럼 사람들한테 그냥 이 전달하고자 해서 이렇게 귀여운 모두 캐릭터도 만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쉽게 쉽게 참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어요. 그중에 되게 유쾌한 것들 기억나는 게 있어요. 되게 좀 벙찐?
음.
좀 재밌었던? 저기 보면은 뒤에 있는 그 푸, 곰돌이 푸를 만든 게 있죠.
네, 네.
예. 그게 이제 원래 그냥 이렇게 팬더 형상의 작업물인 그런 어떤 조각상인데, 그게 이제 곰돌이 푸를 자기가 이렇게 재탄생을 시켰어요.
어, 네,
근데 그게 보면은 그 제목도 그렇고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그렇게 한 게 굉장히 귀여워, 귀여웠거든요.
네. 선조들은 누구인지네요, 제목이.
예. 그래서 제가 그, 그 교환될 것들도 그 그린 게 그 사실 어떤 그 정자?
네.
정자의 움직임?
아, 네.
예, 그런 어떤 리듬을 표현을 한 건데 그거와 또 맞닿는 부분이 있어서 또 유쾌하게 선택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렇게 뭔가 그런 어떤 무거운 어떤 메시지가 있는 작업물들과만 교환해야지는 아니었었고, 저렇게 뭔가 딱 귀여운 어떤 것들이 있으면 또 선, 선정을 했었던 것 같고.
음, 음,
제가 크로스로드라고 얘기를 지금 뭔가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문화예술적으로, 문화예술로서의 어떤 교차?
음,
그런 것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도시라는 생각을 지금 잠깐 해봤을 때 사실 콘크리트가 우리 크루들이 모여서 이런 거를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메시지를 얘기하고 예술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얘기하고 대중한테 어떤 이야기를 던지고 이야기를 듣고 하는 뭔가 활동을 해보자라고 이런 성격의 아티스트 그룹이 이제 벌써 육 년, 칠 년 전에 처음에 콘크리트가 생겼을 때만 해도 사실은 지금처럼 다양하고 많은 아티스트 그룹이 있지는 않았었어요. 정말. 근데 지금 이렇게 요즘의 서울을 보면 저희보다 훨씬 더 잘하고 아니면 저희, 저희처럼 되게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색깔들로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교차해가지고 어떤 그렇게 만들어진 메시지나 예술이나 문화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아티스트 그룹이 되게 많은 도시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지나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만큼 되게 활발한, 물론 이제 해외를 많이 모르지만 서울이라는 요즘의 서울을 보면 을지로도 그렇고 막 곳곳을 봐도 이렇게 젊은 창작가들이 아니면 다양한 창작가들이 섞이고 크로스돼서 활동을 하고 뭔가 보여주고 하는 도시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하게 되는 것 같아요.